지금부터 친일 친미 파쇼 호전광 윤석열 무리 청산, 제국주의 핵전쟁 책동, 나토 해체, 미군 철거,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첫 구호 외치겠습니다. 한국 나토 가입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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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국주의 전쟁 소굴 나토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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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전쟁 화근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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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 친미 파쇼 호전광 윤석열 무리 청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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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언 듣겠습니다.
미국이 나토고 나토가 미국입니다. 나토는 냉전의 산물입니다. 나토는 인류 역사상 최대 동맹국을 거느리며 최대 군사비를 가지고 최다 전쟁 범죄를 저지른 제국주의 침략 전쟁 조직입니다. 제국주의 패권 세력의 동력 노릇을 하며 막대한 무력을 앞세워 미국을 중심으로 한 제국주의 질서를 유지하는 것이 바로 나토의 목적입니다. 나토는 천구백구십일 년 크로아티아 극우 세력들이 유고슬라비아로부터 독립을 선언하자 이를 인정하는 한편 확장 정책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보스니아 전쟁과 천구백구십구 년 코소보 전쟁으로 기어이 유고연방을 해체하며 동유럽 국가들로 몸집을 불려왔습니다. 나토는 이십일 세기에도 미국과 함께 아프가니스탄 침공, 이라크 침공 등을 자행했고, 미국과 나토는 우크라이나 신나치 세력을 지원하며 우크라이나 전쟁을 획책했습니다. 냉전시대 낡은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만든 군사동맹체인 나토가 이제는 유럽에서 아시아로 그 침략의 발톱을 세우고 세를 확장하려 하고 있습니다. 나토는 유럽에서 버텼던 대러 침략 책동을 한반도 아시아에서 대북 대중 침략 책동으로 확대시켜 세계를 지배하겠다는 침략 야욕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미국 나토가 일방으로 추진하는 미국 중심의 폭력적 질서에 순응하며 북침 핵전쟁 책동을 자행하는 윤석열 무리로 인해 한반도 전쟁의 초침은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아시아판 나토인 쿼드 가입을 추진하려다 미국의 한마디에 깨긴 하더니 주인의 부름에 꼬리를 흔들며 나토 가입을 추진하려는 윤석열 무리는 저열하고 무식하다 못해 무모하기까지 합니다. 나토는 당장 해체해야 합니다. 침략과 약탈의 제국주의 질서, 미국의 강권과 전횡을 합리화하는 군사, 경제적 악행과 불법 행위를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벌이는 나토 해체 투쟁은 제국주의 전쟁을 반대하는 투쟁이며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을 철거하고 그 축의 친일 친미파쇼 정강 윤석열 무리를 청산하는 투쟁입니다. 나토의 침략 행위에 적극 가담하며 북침 전쟁으로 우리 민중의 생명과 안전을 유린하려는 윤석열 무리는 반드시 민중의 손으로 청산될 것입니다. 우리 민중의 존엄과 생명, 우리 민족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이 땅의 진정한 평화를 위해 우리는 윤석열 무리 청산, 나토 해체, 미군 철거 투쟁에 모든 힘을 다할 것입니다. 투쟁!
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한국 나토 가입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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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국주의 전쟁 소굴 나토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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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전쟁 화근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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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 친미 파쇼 호전광 윤석열 무리 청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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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당연설회 마치겠습니다.